안녕하세요. 저는 이야기를 쓰는 사람 임지형이라고 합니다. 주로 아이들이 읽는 동화와 청소년 소설을 썼고 이제 요즘은 소설까지 쓰는 작가입니다. 이번에 나온 책은 귀신을 만나는 열세 가지 방법이라는 동화인데요. 한 줄로 소개하자면 괴롭힘 앞에서 침묵하던 아이가 귀신을 통해서 결국 자기 목소리를 되찾는 이야기입니다. 워낙에 학교 폭력 문제가 지금 심각하잖아요. 학교 폭력 문제라든가 아니면 그 학교에서 벌어지는 어떤 문제들이 계속해서 뉴스화되니까 나만의 목소리를 담은 폭력 이야기를 좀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, 특히 이제 귀신 같은 경우에는 귀신이라는 존재가 무서운 존재이기도 하지만 약간 바꿔서 생각해보면 예술을 하는 사람들, 특히나 음악하는 사람들 귀신을 보면 대박난다 뭐 이런 거, 그런 측면으로 이어져서 사람은 소원을 들어줄 수 없지만 그래도 귀신은 약간 요정처럼 마법사처럼 마음속에 간절히 원하는 것들을 좀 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설정으로 쓰면 좋겠다 싶어서 어, 이야기를 썼습니다. 음, 가장 마음에 남는 인물은 일단 장례식장에서 만난 소년. 작품을 이제 보시는 분들도 알겠지만 저는 일단은 귀신으로 설정했는데 재성이는 끝까지 그 아이가 귀신인 줄 모르잖아요. 세상을 떠났는데도 그 장례식장에서 머문다는 거는 이 아이에게도 맺힌 것들이 있을 건데 그 맺힌 것들을 재성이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좀 풀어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을 드러내기 때문에 저는 그 아이가 가장 마음에 남습니다. 아이들 입장에서는 혼자 견디는 게 아니라 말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게 가장 나를 지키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. 아이들은 아직 자라나는 과정이고 사소한 문제라면 또 모르겠지만 사실 폭력 문제 같은 경우에는 결코 사소한 문제가 아니잖아요. 어른들조차도 그거를 해결하기 힘든 문제인데 아이가 그런 문제를 혼자 해결하겠다? 그건 절대 힘든 일이고 자기 자신을 지키기가 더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아이들이 스스로 자기를 지키는 방법은 결국은 아직 성장하는 그 단계이기 때문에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자기를 지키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 아이들은 정말 학교 가는 길이 얼마나 힘들까요? 그 아이들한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 네가 이상한 게 아니야. 상황이 잘못된 거야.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고, 그리고 마치 폭력 문제라든가 아이들 괴롭히는 이 문제를 장난처럼 여기는 그 아이들한테는 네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하루를 망칠 수도 있고 또 한 달을 망칠 수도 있고 어떤 아이들은 일 년이 아니라 평생을 망칠 수도 있거든요. 그렇다는 거를 좀 얘기하고 싶고, 그리고 주변에서 침묵하고 있는 아이들, 방관하는 아이들한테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도 하나의 선택이다. 너는 어떤 선택을 할래? 이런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.